살다 보면 미치도록 답답하게 운이 풀리지 않을 때가 있다. 이럴 때 어떤 이는 종교에 의지하고 어떤 이는 점술에 의지하고 어떤 이는 자기 자신을 더욱 채찍질하며 추스른다. 주역에서는 이러한 거부와 막힘의 운세는 인간의 일이 아니라고 한다. 인위적인 것이 아니며 인간적인 노력만으로 풀리는 것도 아니라고 한다. 주역에서는 이러한 때에는 변화와 발전을 위해 부단히 노력하는 자세를 권장한다. 어렵더라도 힘과 용기를 잃지 말고 절도를 지키면서 성실하게 문제를 풀어가라는 것이다. 운이 막히는 때에도 절도 있고 흠 없이 살면 결국 천명을 얻어 위기를 벗어날 수 있다는 것이다. 그렇다면 막힘의 운세를 탈출하는 방법은 무엇인가? 일. 어렵다고 남의 것을 탐하거나 죄를 지어서는 안 된다. 흠 없이 깨끗하게 살아야 한다는 것이다. 이. 밭의 이랑처럼 가지런하고 질서 있게 생활해야 한다. 다른 말로 하면 절도를 지켜야 한다는 의미다. 삼. 현재의 어려움과 막힘의 운세를 거부하지 않고 오히려 하늘의 복이라고 생각해서 순종한다. 어렵다고 포기하지 말고 일을 어떻게든 계속해야 한다. 끊임없이 할 일을 해야 한다는 뜻이다. 이와 같이 운이 좋지 않을 때에는 올바른 태도로 미래의 발전과 변화를 위해 포기하지 말고 끝없이 정진하시기 바랍니다. 오늘도 성공하는 삶을 사시기 바랍니다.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